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거냐 바로 아이패드 가성비 넘버원, 안드로이드 가성비 넘버원 태블릿 하나씩 사서 리뷰해보겠습니다. 저는 노트북이나 태블릿 같은 각종 전자제품들 그리고 가전제품들 이런 걸 직접 사보고 써보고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요, 제가 원하는 걸 직접 찾아보기도 하지만 다른 테크 리뷰어들의 영상을 굉장히 많이 보고 보고 좀 괜찮은 것들 많이 많이 구매를 하곤 합니다. 아, 그런데요, 솔직히 보다 보면 어? 저거 나도 써봤는데 도대체 왜 저거 추천하지? 이해가 안 되는 제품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같은 모델 말이죠. 이 모델 최신 엠 투 칩이 들어가서 성능이 좋은 건 이해가 되는데 가격이 백칠십이만 원이나 되거든요. 아 그리고 뭐 미니 엘이디 들어가서 디스플레이가 엄청 좋다, 뒤쪽에 라이다 스캐너가 들어가서 뭐 사진 찍을 때, 영상 촬영할 때 초점을 더 잘 잡고 쓰리디 스캐너로 쓸 수 있다, 뭐 등등등등 정말 다양한 것들이 많고, 심지어 여기다가 매직 키보드를 딱 붙이는 순간 완전 맥북 뺨 친다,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요. 아니, 똑같이 엠 투 칩셋이 들어간 맥북 에어 이천이십이 년 버전을 구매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맥북 뺨을 치는 게 아니라 맥북이 이미 뺨 맞고 돌아갔습니다. 그 돈 주면 차라리 맥북을 사지. 심지어 쿠팡에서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엠 원 맥북 에어와 비교하면 아이패드 프로가 거의 육십만 원 돈 더 비싸요. 방금 말씀드렸던 라이다 스캐닝 기능이라든가 뭐 미니 엘이디 이런 게 반드시 필요하시다면 사셔도 뭐라 하지 않겠지만, 사실 한정된 예산 안에서 가장 합리적인 소비를 해야 하는 사회초년생들 그리고 우리 신학기 맞은 학생분들이라면 이런 오류, 이런 잘못은 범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안드로이드, 사실 안드로이드 top은 갤럭시거든요. 갤럭시 태블릿 중 가장 가성비 좋은 거, 그리고 애플 아이패드 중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모델 하나씩 뽑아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보여드릴게요. 바로 얘네들입니다. 자, 가장 먼저 갤럭시 탭 에스 팔입니다. 스펙은 검색하면 나오니까요. 빠르게 제가 실제로 써보면서 느꼈었던 장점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큰 첫 번째 장점, 바로 안드로이드 태블릿 중 학습 용도로선 얘가 최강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저는 학습 용도로 쓰기에는 이렇게 태블릿보다는 피씨가, 노트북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이미 노트북이 있으신 분이라면 서브 용도로 태블릿을 학습 용도로 쓰는 거 완전 강추드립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요, 요즘 학교에서 쓰는 웹이나 인강 플랫폼 등 대부분이 피씨보다는 모바일 기반으로 프로그래밍 돼 있기 때문인데요. 아, 그도 그럴 게 사실 여러분 인강 볼 때 그리고 뭐 학교 어플 같은 거 들어갈 때 대부분 다 스마트폰을 이용하시 컴퓨터를 켜서 작업을 하진 않으시잖아요. 모바일 환경이 절대적으로 많다 보니까 학습 용도로만 쓴다, 학습 관련된 어플리케이션 쓸 거다, 그렇다면 피씨보다는 오히려 이런 태블릿 피씨가 훨씬 더 쉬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피씨가 아닌 이렇게 태블릿을 학습 용도로 쓰는 이유, 바로 이 펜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 돌아가신 스티브 잡스 옹이 말했습니다. 스타일러스 펜을 비꼬면서 야, 인간의 가장 좋은 손이 이 손가락이 있는데 왜 굳이 이런 걸 씀? 이라고 많이 비꼬셨는데요. 사실 그건 그 당시 손바닥만한 스마트폰을 들고 다닐 때의 이야기고요.
요즘 스마트폰 오, 육 인치 이상의 대화면 스마트폰에 태블릿도 이렇게 십 인치짜리를 들고 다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손가락보다는 이렇게 스타일러스 펜을 쓰는 게 훨씬 더 편리하고 훨씬 더 섬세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솔직히 이 펜만 있어도 생산성이 훨씬 더 높아져요. 갤럭시 탭 에스 팔 같은 경우엔 십 인치 표준 태블릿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필기감이 굉장히 좋은 S펜을 공짜로 제공합니다. 별도가 아니고요. 구매를 하면 이렇게 뒤쪽에 딱 붙어서 나와요. 이렇게 뒤쪽에 붙이게 되면 충전까지 바로 되고요. 그에 반해 애플 태블릿 같은 경우엔 십오만 원 정도 되는 애플 펜슬 원이나 투를 따로 구매해야 필기가 가능합니다. 그런 면에서는 학습 용도로 쓰기에 갤탭이 조금 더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애플 펜슬의 펜촉이 딱딱한 플라스틱이라 사실 이 스크린에 쓰다 보면 조금 그 이질감, 위화감이 들거든요. 그래서 애플 태블릿 쓰시는 분들은 이 위에다가 그 종이 질감의 스크린 커버를 붙이고 쓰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런 게 없다면 이렇게 딱 쓸 때 딱딱딱딱 거리는 그런 뭔가 소음도 약간 있고요. 그런데 갤럭시 탭은 반면에 소리 들리시나요? 그러니까 똑똑똑 하는 소리. 네, 이 끝에 펜촉이 말랑말랑한 실리콘 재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금 말씀드린 소음이라든지 약간의 그 이질감 그런 문제가 전혀 없고요. 예전에는 애플 펜슬의 펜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랐고 그에 반해서 갤럭시 탭은 조금 느리고 약간의 그 delay, latency가 있었는데 에스 세븐에서 에스 팔로 업그레이드되면서 이 반응 속도가 애플 펜슬 투와 동일한 구 밀리세컨드까지 단축이 됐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써보면요. 자, 혹시 제 영상 지금 가능하시면 영 점 오 배속 정도로 한번 재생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 펜이 약간 아주 약간 느리게 따는 걸 볼 수 있는데 정말 그 latency가 짧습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쓸 때 그 이질감이라는 게 아예 느껴지지 않아요. 그래서 필기를 많이 하시는 학생분들 뿐만 아니라 그림 그리는 용도로, 이모티콘 작업 같은 거 하시는 용도로 쓰신다면 이렇게 진짜 이 갤탭 에스 팔이 가장 가성비 좋은 그런 머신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고등학생이나 대학생들의 경우엔 학교 책을 이렇게 태블릿에 피디에프로 다운받거나 모의고사 문제를 다운받아서 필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학생 때는 태블릿 사실 그냥 진짜 게임 용도였거든요. 유튜브 용도? 근데 요즘 분들은 훨씬 더 생산적인 용도로 많이 활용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공식 피디에프 앱이나 오피스 앱을 다 활용해봤는데요. 그런 것보다도 오히려 이 삼성 노트, 여기에 원래 깔려있는 자체 노트 어플로 피디에프 파일이든지 이미지를 받아와서 활용하는 게 훨씬 더 반응 속도가 빠르고 부드럽더라고요. 특히 이렇게 페이지 넘어갈 때 이 부드러움 있죠? 이거 요런 느낌, 요런 백이십 헤르츠 주사에서 온 그 엄청난 부드러움을 제대로 경험할 수 있는 건 삼성 기본 노트 앱이 정말 최고였습니다. 얘만 가지고도 피디에프 불러올 수도 있고요. 이미지 불러와서 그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네, 필기하는 거 정말 쉽게 쾌적하게 가능했습니다. 아, 그리고 피디에프 앱의 경우에는요, 편집 모드를 눌러야 필기가 가능하고 필기하다 이렇게 손가락으로 다음 문제 딱 넘어간다? 그럼 그게 손가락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펜으로 인식해서 펜이 쫙쫙쫙 그어지는 현상이 생겼는데 삼성 노트는 따로 편집 모드를 세팅하지 않아도 이렇게 펜과 손을 따로따로 인식을 하고요. palm rejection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손을 대고 해도 훨씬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진짜 종이 위에다가 필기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장점, 멀티태스킹의 최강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탭 에스 팔 시리즈는 공통적으로 스냅드래곤 에잇 제너레이션 원의 일 세대 제품을 썼어요. 이제 이 다음부터는 에잇 Generation 투를 활용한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이십삼 년 초인 현재까지는 가장 최신 에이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와 폴드 포에 들어간 최신 칩셋이랑 동일한데요. 여기다가 최소 램도 팔 기가부터 십육 기가까지 지원을 합니다. 거의 노트북이죠. 삼성이 발열을 제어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성능을 낮췄던 지오에스 논란, 고스 논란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건 진짜 비판받는 게 당연하지만 진짜 고성능 게임을 하루 종일 돌리지 않는 이상 우리가 태블릿을 활용하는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지금 여기 들어간 스펙이 정말 차고 넘치는 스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튜브 뮤직으로 음악을 듣거나 유튜브로 영상을 보면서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물론 공부를 그렇게 딥하게 하진 않지만요. 이럴 때 아이패드보다도 멀티태스킹에선 훨씬 더 용이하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화면 분할할 때요, 아이패드 경우엔 화면을 딱 요렇게 요렇게, 야 너는 딱 여기에 위치해야 돼, 여기에 놓고만 봐, 이게 내가 보기엔 최적이야 라는 식으로 선택지를 다양하게 주지 않았다면 갤럭시 탭은 세 개의 창까지 띄워놓을 수 있는 멀티 윈도우 기능이 있어서 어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어디든지 갖다 두고 써, 내가 멀티태스킹 최대한 지원해볼게, 애써볼게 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특히 여러분 과제하실 때 내가 참고하고 싶은 영상이나 인터넷 페이지 여러 개 올려놓고 볼 때 십칠 인치 커다란 화면을 가지고 있는 노트북보다는 이 태블릿 환경 십 인치밖에 안 되다 보니까 굉장히 제한적이거든요. 그런데 그 제한적인 환경조차도 정말 쾌적하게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갤럭시 탭 에스팔이었습니다. 이건 솔직히 주관이긴 하지만 아이패드랑 둘 다 운용해본 입장에서 얘가 훨씬 더 우위에 있었어요. 아 물론 성능은 아이패드가 넘사벽인 건 맞지만요, 이만 퍼센트 제 주관적으로 진짜 멀티태스킹은 윈도우 피씨가 익숙한 한국인에겐 안드로이드 기반의 갤럭시 탭 에스팔이 훨씬 더 직관적이고 조금 더 편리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장점, 바로 가성비입니다. 갤탭은 갤럭시 세븐 에프이, 아이패드는 기본 아이패드 구 세대 등 가성비 좋은 모델들이 여전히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최소한 삼, 사 년은 앞으로 현역으로 굴리고 싶으시다면 아이패드는 에어 오 세대, 갤럭시 탭은 에스 팔 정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각각 가격이 에어 오 세대는 쿠팡에서 칠십육만 원, 갤탭 에스팔은 쿠팡에서 팔십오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어요. 가격만 보면 에어 오 세대도 나쁘지 않고요. 제가 이따가 리뷰할 거긴 한데요. 하지만 이 오 세대의 경우에는 기본 모델이 용량 육십사 기가밖에 안 돼요. 그런데 갤탭 같은 경우에는 기본 용량이 백이십팔 기가. 아 그렇다면은 얘가 좀 싸니까 얘도 백이십팔 기가 모델 사면 되겠네. 백이십팔 기가 모델이 없어요.
없어요.
그 다음이 이백오십육 기가고요. 걔는 구십구만 원이 됩니다. 아 진짜 솔직히 육십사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면 육십사 기가가 너무 적어 보이잖아요. 아 진짜 애플이 이런 상술은 좀 쩌는 것 같아. 선택지를 많이 안 주면서 이 상위 옵션으로 보내는 그런 상술. 아 물론 저 같은 경우에 클라우드 많이 쓰다 보니까 육십사 기가도 충분하다고 보지만요, 이런 클라우드를 활용하는 게 익숙지 않으신 분들은 책이나 인강 등을 디바이스에 직접 다운받아 볼 거라면 백이십팔 기가 모델인 갤럭시 탭을 추천드립니다. 진짜 제가 뭐 삼성한테 돈 받는 거 절대 아니고요. 제가 예전에 리뷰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순수히 제 돈으로 구매하고 제가 직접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가성비로 본다면 이 갤럭시 탭 출고가가 이십만 원 정도 오르긴 했지만 오히려 예전보다 가격이 올랐어요. 그렇지만 여전히 가성비가 좋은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심지어 키보드와 이런 펜 같은 주변 기기를 따로 구매한다 했을 때 앞서 말했듯 애플 펜슬은 십오만 원, 정품 키보드 케이스는 무려 이십칠만 원. 아 미쳤다. 이것만 가면 거의 백십팔만 원 정도 돼요. 차라리 팔십사만 원짜리 에스 팔에다가 이 S펜은 공짜입니다. 정품 키보드 케이스 사고 남은 돈으로 여행도 다녀올 수 있어요. 저는 솔직히 가성비 따진다면 갤탭을 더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 가성비 모델입니다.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모델이에요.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손으로 잡고 있는데 조금 힘들어 보이죠? 갤탭은 이런 식으로 한 손에 들 수 있는데 이것도 좀 버겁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들 수 있을 정도예요. 하지만 에어가 조금 더 가로가 깁니다. 세로는 갤탭 쪽이 조금 더 길고요. 크기와 비율이 요만큼 다르다는 거. 그래서 사실 그림 그리는 용도, 그런 쪽으로는 이 면적이 넓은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가 조금 더 좋습니다. 일단 에어 오 세대의 장점 첫 번째, 바로 압도적인 성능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요, 이천이십삼 년 초인 현재 백만 원 이하에서 구매할 수 있는 태블릿 중 가장 성능이 좋은 건 이 아이패드 오 세대라고 제가 호언장담하겠습니다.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는요, 엠 원이라는 애플 자체 개발칩이 들어간데, 이게 가성비로 유명한, 예, 여기 있죠? 제가 쓰고 있는 거 이천이십 년 맥북 에어 노트북에 들어간 것과 동일한 칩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간 머리랑 저기에 노트북에 들어간 머리랑 똑같다는 거예요. 성능 차이를 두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태블릿에 들어간 두뇌가 노트북 두뇌와 같다면 이 노트북과 태블릿의 생산성이 똑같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비슷한 수준의 성능과 활용도를 기대할 수 있다는 거겠죠. 물론 최신 아이패드 프로에는요, 엠 원 칩보다 더 좋은 엠 투 칩이 들어가 있고, 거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라이다 스캐너 등 더 좋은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지만요, 여기 이 엠 원이 들어가 있는 에어 오 세대만 해도요, 현직 전문가들은 물론 여러분과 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쓰기에는 차고 넘치는 성능을 할 수 있겠습니다. 라이트룸이나 파이널 컷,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프로크리에이트 같은 엠 원 맥북 노트북에서 활용하기 좋은 툴들을 아이패드 에어에서도 그대로 활용이 가능해서 이미지 편집이나 포케이 영상 등 creating 작업을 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가성비 머신이에요. 이런 내 실제 생업과 관련된 콘텐츠를 만드는 용도로 쓰기에도 프로까지 안 가고 이 칠십만 원대 에어로도 충분하다라는 거. 실제로 제 주변 크리에이터들만 봐도요, 아이패드 프로가 아닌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만 가지고 동영상 작업을 하거나 디자인 작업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런 생산적인 작업 외에도요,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는 엔터 용도로 쓰기도 정말 좋은데요. 엠 원 칩셋은 이전 세대에 비해서도 연산 속도, 이미지 처리 속도가 월등히 빨라졌어요. 이렇게 원신 같은 고사양 게임을 할 때도 정말 쾌적하게 가장 높은 옵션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아우, 원신 자체가 워낙 최적화를 잘해가지고 사실 아이패드 프로, 아이패드 에어 이런 거 아니어도 괜찮지만 일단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 이 끊김 렉 전혀 없고요, 엄청나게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큐에이치디 고해상도 화질로 넷플릭스나 유튜브 시청할 때도 훨씬 더 몰입감 높은 사용자 경험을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죠. 단 한 가지 개인적으로 사용하면서 아쉬웠던 건요, 백이십 헤르츠가 아닌 육십 헤르츠 주사율만 지원한다는 건데, 아 이거는 솔직히 아이패드 에어와 아이패드 프로의 명백한 급 나누기라서 아 진짜 비슷한 가격대에 갤럭시 탭 에스 팔도 지원하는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지 않는다? 아, 솔직히 조금 이건 커버칠 수 없는 아쉬움인 것 같긴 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장점, 바로 소프트웨어 파워입니다. 사실 갤럭시 탭도 하드웨어적인 건 정말 성능이 좋습니다. 아 물론 이 에어에 못 미치긴 하지만요. 그렇지만 실제로 이 태블릿으로 돈을 버시는 분들이 이 갤럭시 탭보다 아이패드를 더 선호하시고 많이 쓰는 이유, 아무래도 이 작업 툴의 차이가 큰 것 같아요. 사실 하드웨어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해당 기기에서 잘 활용할 수 있는 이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어플리케이션, 앱이 지원하지 않는다면요, 크리에이티브한 작업은 기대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대표적인 예가 아이오에스에서 영상 편집 툴로 만든 파이널 컷인데요. 이거는 프리미어 프로처럼 윈도우에서 쓸 수 있고 아이오에스에서 쓸 수 있고가 아니라 무조건 맥북에서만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파이널 컷 하나 때문에 맥북을 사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아이패드에서만 지원하는 영상 편집 툴, 그리고 이미지 편집 툴, 방금 보셨던 이 프로크리에이트 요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실제 프로들은 이 툴을 활용하기 위해서 아이패드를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프로들이 이런 것들을 계속 쓰고 활용하고 계속 또 다른 후배들을 양성하고 양성하다 보니까 이 툴이 계속 업데이트되고 발전될 수밖에 없는데, 그런 면에서는 상대적으로 갤럭시가 아쉬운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저도 그림을 막 열심히 그리지 못하지만 배워보고 싶어서 막 인터넷 강의 들어보고 하면서 프로크리에이트도 배워보고, 그리고 클래스 백일 같은 인터넷 강의도 결제하면서 막 해보려고 했는데 그분들이 가르치는 프로그램들은 다 아이패드 기반이었고 아이패드 기반의 프로그램들만 써야 가능하더라고요. 실제로 주변에서 이렇게 디자인 작업으로 돈을 버시는 분들께 물어봤더니 이모티콘 제작하시는 분들, 그림 그리시는 분들 거의 다 열이면 열 다 아이패드 쓰시고 그 안에 있는 프로그램들을 활용하고 계시더라고요. 사실 안드로이드 생태계에도 다양한 이미지 편집 툴, 영상 편집 툴이 있지만요, 태블릿 시장 자체가 이 안드로이드보다는 아이오에스, 이 아이패드가 압도했고 선도해버렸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의 완성도는 물론 유저층 자체가 두꺼워서 계속적인 콘텐츠가 늘어나고 그만큼 격차가 많이 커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장점, 바로 애플 생태계 연동성입니다. 흔히 애플 제품 쓰시는 분들 보면요, 애플 왜 써요? 물어보면 어 애플 뭐 그냥 뭐 쓰러 써요 도 있지만요, 애플 기기 간의 연동성이 너무 좋아요서 라는 답을 하곤 합니다. 사실 저도 처음에 갤럭시만 쓸 땐 이게 이해가 잘 안 됐었어요. 야, 우리 갤럭시도 말이야 이것저것 다운로드 서로서로 잘 되고 연동 잘 돼, 얼마나 편한데. 그런데 제가 막상 아이폰, 맥북, 아이패드 써보니까요, 아, 이 연동성의 차이가 좀 크구나. 아이폰에서 찍은 영상을 에어드랍으로 아이패드 에어에 바로 보내고, 여기서 편집한 영상을 맥북 에어로 바로 넘기고, 아이패드에 작성한 내용을 클립보드로 옮겨서 맥북으로 바로 이어 작업할 수 있는 이 연동성이 굉장히 유기적이에요. 물론 안드로이드도 가능합니다. 갤럭시 퀵 쉐어 같은 기능 정말 편해요. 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정말 부드러운 유기성, 그 원활한 쾌적함이 완전 다릅니다. 특히 요즘 십 대, 이십 대 분들의 아이폰 점유율이 갤럭시를 이미 제쳤고요. 삼십 대에서도 애플의 점유율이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의 지금 스마트폰이 아이폰이시라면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갤럭시 탭보다는 저는 아이패드 에어를 좀 더 추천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같은 경우엔 애플 공홈에서는 구십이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비싸죠? 하지만 쿠팡에서는 무려 십육만 원 저렴한 이 칠십육만 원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다면 공홈보다는 쿠팡에서 사는 걸 추천드려요. 쿠팡에서 사면 가짜 아니야? 짭 아니야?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쿠팡은 애플이 인정한 공식 reseller이기 때문에 모두 애플 제품이 많고요. 에이에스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돼요. 오늘은 갤럭시 탭 에스 팔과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를 간단하게 리뷰해봤는데요. 사실 어떤 제품이 우위에 있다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해요. 두 제품 다 각자의 정말 큰 장점이 있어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특징들을 잘 참고해 보시고 여러분에게 맞는, 여러분의 상황에 가장 최적화된 태블릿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히 비싼 거 막 무조건 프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돈 낭비하지 마시고 여러분에게 딱 맞는 태블릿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